취향 존중.
여러분들 맵 한번 바꿀까요?
아, 좋아요.
네, 제가 그러면은 다시 만들게요.
좋아요. 따라갈게요. 어, 나가버리셨네. 여기서 방 바꾸면 될 텐데. 여기서 방 바꾸면 따라갈 수 있는데 쟁님 어디 가시?
쟁, 이거 안에서 맵 바꿀 수 있대. 다시 돌아와.
진짜 나만 어쩌고 나만 서럽고 뭐지?
아니 돌아와.
게임할 쟁님이 지능캔 아니구나.
이번에도 어려운 직업 아니었으면 좋겠다. 나 왜 계속 혼자야? <laughs> 왜 난 계속 혼자야? 아무도 안 계시나요? 여러분? 여러분? 나 혼자 열심히 미션 중. 너무 외롭다. 난 계속 청소만 해. <laughs> 나 혼자 아무도 없어. 어, 아린님 hi! 류하! 류하!
혹시 아니시죠?
응. 저 아니에요. 일단 류님은 어, 아, 오케이.
저희 거리를 두고 좀 얘기를.
<laughs> 일단은 살인이 일어나진 않았나봐요.
안녕 언니.
안녕.
응? 설마 너의 향기가 자꾸 남는다니까 이게?
아니 왜 이상해.
설마 설마 너의 향기가. 야, 너 저기 가봐, 저기 가봐.
향기라니.
아, 그냥 변태인 것 같은데.
<laughs>
예. 언니 지금
나 탐정이야.
말해주면 어떡해? 그러고 말하면 말하고 다니면 안 돼, 바보야.
<laughs> 아, 나 예은이 믿어서 해봤어.
그래도 안 돼. 그래도 막 그런 거 말하고 다니면 안 돼.
아, 그래? 알았어. 나 너한테밖에 안 말했어.
없어. 알아.
그래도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안 돼, 알았어?
알았어. 아, 말 안 할게.
언니 탐정이래.
어. 야, 왜 그래?
미안해.
내 지금 말하면 어떡해? 그거 비밀로 해야 되는 거라며. 넌 사람을 죽이지 않아서 내가 믿었건만.
너의 향기가 여기까지 나.
믿었건만 내 직업을 떠벌려 이 녀석. 근데
뭐야?
어, 뭐야? 뭐야? 쟁님 죽었다.
어? 일단 저 지금 죽은 목숨이거든요. 지금 암살자 있으면 제가 영매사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잭 마지막으로 본 사람 있어요?
그러니까 근데 나는 쁘 언니랑 같이 있기는 했어. 뭐야?
어, 뭐야?
암살자 있어.
암살자.
뭐야?
당한다 했잖아.
그러니까 악녀 누나랑 쁘허님이 같이 계셨던 거고 나머지가 다 같이 있었는데.
그치.
근데 그 아무도 잭형의 시체를 못 봤다고 하는 거면
쟁님이 설백님 따라다니면서 냄새 맡았어요.
맞아요. 변태예요.
맞아, 변태긴 했어. 맞아, 변태긴
진짜.
합법적 살인이네.
아니 내가 안 죽였는데 어떻게 아파트 살인이야?
잠깐만, 이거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전문 용어로 정의 구현을 했다는 거네, 그지? 정의 구현했다는 거잖아.
우리 되게 오래 있었는데 서로 안 죽인 거 보면 우리 둘 다 아니야. 우리끼리 같이 있었는데 내가 저기서 죽었다? 아니면 예은이가 죽었다? 우리 둘 중에 한 명이었던 거지. 우리 둘은 절대 아니야. 우리 둘이만 믿어주면 돼.
저리 가.
나도 껴.
아니야, 렌님! 어, 뭐야?
어, 뭐야?
아, 이모!
아.
뭐야! 예은아! 예은아!
나 새벽님이랑
너
끄덕끄덕. 그래서 그거 내가 먹어버렸잖아.
가 먹었는데.
나 너 못 믿을 것 같아.
아니 언니 들어봐.
난 널 믿었어.
내 말을 들어봐.
내가 말아서 말았잖아.
내 말을.
아니야, 난 널 못 믿을 것 같아.
아니 언니를 안 죽이려고 했는 거잖아.
그리고 이거
에이. 어, 사랑. 저 처음이에요. 저 같이 태어나는 거 처음이야.
아 진짜요?
나 지금까지 혼자였어.
아니 근데 류어 자연스럽게 골드 뜨고 뛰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 아 진짜 어이없네.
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. 어떻게 하는 거지? 안개 안개.
아, 뭐야?
류하.
뭐야? 뭐지? 죽이려. 아니 따라왔는데 뭐야?
류하.
아니 동종업계 사람이었네.
류하 류하. 어, 뭐야?
어 뭐야? 나도 봤어.
어, 뭐야?
아니 뭐야?
씨발 바하야님 저 발견했어요.
죄송.
아, 발바야 발바야.
네, 아니 저 뭐죠? 저 왕따인가요? 왜 이렇게 된 거죠, 저거?
저 이거
이거 왜 이렇게 됐어?
아니 악녀님, 아니 저 잭씨, 어?
어?
저 제가
왜?
금방 잭씨가 신나게 노래 부르면서 올라가는데 제가 스토커예요. 잭 쫓아가려고 가는데 악녀님이 죽어 계시는데 <laughs> 잭이 죽었다고 지금 뜬. 잭 신나게 노래 부르다가 죽은 거거든요, 제 앞에서.
하루나비님 거기 좀 사람이 많긴 했는데.
하루나비가 지금 둘 죽이고 저러고 있는 거야, 들켜가지고.
아니에요.
근데 한 번에 죽이지 않나?
저 저 진짜 안 죽였어요.
나 본 거 같은데.
근데 내가 잭 형을 방금 봤는데 바로 죽어버렸네.
그니까.
뭐지?
여기 아닌가? 그래? 어디? 대광장인가?
근데 지금 시체가 있다는 건 지금 살인이 일어났다는 말씀이신가요?
아, 바본가.
방금만
<laughs>
이런 쓰레기 아, 그
어, 뭐야?
둘 죽었는데?
라운드네. 이런 개쓰레기 직업. 아, 이거 잠깐만, 이걸 류랑 남은 게 쁘허님이죠.
뭐가 남아요?
일단 저랑 하루나미님이랑 수아님은 같이 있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방금 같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직업을 얘기했어요. 이번에 암살자가 없으니까 제가 수아님이랑 하루나미님한테 아, 저는 탐정이다. 그래서 두 분을 지금 검사해봤더니 둘이 시체를 뭐야 누굴 죽인 적이 없다라고 했더니 들어온 말이 근데 그 이번 라운드만 그런 거 아니에요? 와, 개쓰레기 직업 하고 있었습니다. 지금. 세 명이서.
아, 그래요?
진짜 어딨어?
그러면
근데 바왕님이 탐정이 맞으면 그 류님이랑 쁘허님이 범인이 맞고.
예. 아, 그럼 둘이다.
그렇긴 한데 전 아닌데.
형 죽인 게 나비형 같은데?
누구 달래? 누구 달 거야?
네, 류님.
나
아, 류 달죠 그러면.
안 돼요. 아닌 것 같은데.
아, 둘이야. 무조건 둘이야.
그래서 만약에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오리신가요?
어? 뭐라고요?
오리이신가요?
오리냐고요?
어.
<laughs> 와야 될 텐데. <laughs> 난 안 끌 거야. <laughs>
그러니까 이게 사보타지가 걸리면은 신고를 못해.
아, 뭐야?
맞네.
아, 죽였어? 아, 죽였어? 아, 뭐야, 우리가 이긴 줄 알았네.
아, 나 대기하고 있었는데. 헤이.
잠깐만요.
눈님 좋았어요.
이거 제 캠이에요. 저 지금 5판을 했는데! 5판을 했는데 말이죠. 제가 살아있는 시간이 10분조차 되지 않아요. 이거 제 캠이에요.
야, 편집본 하나 나오겠다.
사람을 어떻게 죽여? 어?
네? 사람을 죽인다고요?
아, 이거 긴급회의, 긴급회의, 긴급회의!
아, 이거 눌러드릴게요.
사람이 왜 안,
눌러드릴게요.
뭐야 이게?
이게 뭐야?
쟁님.
이게 뭐야?
제가 봤어요.
쟁님이 뭘 봤는데요?
네?
이거 뻔님이 저 죽이려고 했어요.
뭘?
제가 말씀드릴게요.
이거 진짜 쟁님이야?
형.
아!
어, 뭐야!
와, 뭐야?
아, 이러면 제 평까지 다 하면 되겠다.
뻔님.
근데 진짜 뭐였어?
다들 정말 멍청하네요.
에?
형이 제일 멍청한 것 같아.
정말 다들 멍청하네요.
아, 도도새구나.
아.
어?
아.
아.
쟁님, 절 이용한 거예요, 그러면?
응? 네. 미안해요. 사실 저희 제 방송 채팅창에다가 나 연기할 거니까 기다려 하면서 <laughs> 한 명만 걸려라 했는데.
아.
와.
진짜 찐찐막 하면 안 될까요?
왜요?
아니 너무 내용이
아, 근데 죄송한데 제가 근데 지금 목이 나갈 것 같아서.
진짜 찐찐찐막 한 판만 하면 안 될까요?
왜요?